<laughs> 가져와.
그러니까. 어, 우리 보내가 같이
손 해줘.
어머! 우리 이런 날이 언제 있겠어?
아토마 가져와. 손 해주세요. <laughs> 아토마. 손 해줘야지, 이 자식아. 간다. 아톰. 고!
우리도 찍어줘.
<laughs>
우리도 찍어줘.
바닐라. 와, 진짜 어마어마하다.
그치?
예쁘다. 아토마 고! 어, 어떻게 못 물어.
이거는 이 날씨를 너무 재밌어.
못 물고 있어. 아구 차가워, 아구 차가워.
벨라 너무 좋아.
목욕해야겠네, 우리 애기.
갈 생각 안 하는데 벨라?
아구 좋아. <laughs> 엄마 던져줘.
벨라 너무 좋아하는데?
주세요. 주세요. 간다, 간다, 간다.
테디, 테디.
<laughs> 아, 귀여워.
어, 눈이 어쩜 이렇게 많이 오나.
아토마, 아이고 잘하네. 어구 이뻐.
너무너무 예쁘다 애들.
아토마, 엄마 주세요.
테디야, 눈을 그렇게 맞고 괜찮니?
<laughs> 아, 귀여워. 엄마 던져줄게. 저, 저, 저. 간다. 고! 우와, 잘 뛴다. 아토마. 토마.